안녕하세요. 공유오피스 추천 채널입니다. 서울에서 일할 공간을 찾고 계신가요? 요즘은 사무실을 직접 임대하는 대신 서울 공유오피스를 이용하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오늘은 강남 신논현역 초역세권에 위치한 패스트파이브 신논현 1호점을 소개해드릴게요. 신논현 1호점은 지하철 9호선 신논현역 5번 출구 바로 앞 도보 0분 거리에 있습니다. 강남역도 가깝기 때문에 교통 편의성이 탁월합니다. 3층부터 6층까지 이어진 공간은 세련된 인테리어와 다양한 좌석 구성을 자랑합니다. 전용 사무실, 공유 좌석, 그리고 넓은 라운지까지 마련되어 있어 개인, 스타트업, 기업 모두에게 적합합니다. 회의실도 다수 갖추고 있어 팀 단위 업무에도 안성맞춤이에요. 복합기, OA존, 커피머신, 개별 냉난방, 옥상 정원까지 업무에 필요한 모든 요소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한 프로모션이나 할인 이벤트를 활용하면 더욱 합리적인 비용으로 입주할 수 있습니다. 실제 이용자들은 관리와 응대가 친절하다, 시설이 쾌적하다는 긍정적인 후기를 많이 남겼습니다. 물론 강남 도심 특성상 주변이 붐빌 수 있다는 점은 참고하셔야 해요. 서울 공유오피스를 찾는다면 패스트파이브 신논현 1호점은 충분히 고려해 볼 만한 가치 있는 선택지입니다. 공유오피스 추천이 여러분의 성공을 적극 응원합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